며칠 전에 교단 구역교재 워크숍을 마치고요. 시간이 조금 남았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가까운 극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냥 시간이 맞는 영화를 보자는 마음으로 갔어요. 근데 시간이 딱 맞는 영화가 한 편 있었습니다. The Zone of Interest라고 하는 영화였습니다. 우리말로 이 제목을 번역하면 관심 영역, 흥미 영역 정도로 번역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소재로 한 영화인데요. 지금까지와 같은 소재로 많은 영화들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는 구성 방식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지금까지의 영화들이 주로 아우슈비츠 그 수용소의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그 잔혹한 환경 그리고 학살당하는 사람들의 고통을 적나라하게 묘사했다면, 이 영화는 수용소 옆에 아름다운 관저에서 살아가는 수용소 소장과 그의 가족들의 평범한 일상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관저에는 수용소 소장이었던 루돌프 헤스라는 소장과 가족이 살았습니다. 수용소와 이 관저는 담벼락 하나를 두고 붙어 있는데요. 수용소 담벼락 사이를 두고 한쪽에서는 살육당하는 사람들의 신음과 비명소리가 울려 퍼지고요. 사람을 태우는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가족들의 화목한 웃음소리가 가득하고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는 평화로운 일상이 진행된다는 거예요. 이 영화의 포인트는 제 생각에 일상의 소음과 환경이었습니다. 낮에는 사람들의 비명이 끊이지 않고 밤에는 사람을 태우는 붉은 빛과 연기가 계속해서 뿜어져 나오지만 주인공의 가족은 전혀 삶의 지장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인공은 진급하기 위해 사람을 쉴 새 없이 죽이는 방법을 연구를 해요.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을까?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요. 소장이 다른 지역으로 전출하게 되었을 때 소장의 아내의 대답은 더 기가 막힙니다. 당신 혼자 전출지로 가면 좋겠다. 난 이 아름다운 관저에서 아이들과 계속 살고 싶어요. 저는 이 영화 제목이 왜 관심 영역인지 조금은 느끼게 되었습니다. 주인공들은 자신의 관심 영역 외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인간이 참 무서운 존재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철학자 한나 아렌트의 악의 평범성을 떠올리게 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당연하게 여기고 평범하게 해온 일이 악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악의 평범성이죠. 악은 기괴하게 생긴 괴물이 아니라 우리처럼 평범한 얼굴로 언제든 어디서든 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치주의자들의 속성만이 아니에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속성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악행인데도 악행으로 여겨지지 않을 정도로 우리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행해지는 악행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타인을 자기 생각과 관심사에 따라 판단하는 것입니다. 아무런 꺼리낌 없이 행하는 판단 행위 때문에 타인은 고통을 받게 되고 자기 영혼도 황폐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의 불행은 바로 남을 판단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타인을 판단하는 사람에게 똑같은 방식으로 대갚아 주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사람은 악행에 대해 당장 처벌을 받지 않잖아요. 그러면 악을 되풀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악행에 친숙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은 나중에 받게 될 심판의 무게를 가중하는 행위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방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타인을 판단하는 행동을 멈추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삶을 살아가며 풍성한 복을 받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판단하는 행위가 악한 것이라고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타인을 보면 판단부터 하게 되는 것이 사람의 속성입니다. 사람의 눈은 외부를 향해 열려 있습니다. 사람의 신체 구조 자체가 타인을 판단하는 것에 매우 유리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자신을 성찰하는 것에는 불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상태를 전체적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오직 깨달음의 눈이 열렸을 때 그제서야 자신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것이 문제인 것은요, 사람의 눈은 일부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부를 볼 수가 없어요. 또 사람의 눈은 사건의 겉만 보게 되어 있습니다. 사건의 속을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한 승용차가 교통신호를 위반하고 위험하게 달리고 있어요. 그 모습, 그 겉모습만 보면 사람들은 뭐 저렇게 운전하는 사람이냐고 비난하고 욕을 할 것이고 나쁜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차 안에는 위급한 환자가 타고 있다면 우리의 생각과 판단은 잘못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관심하는 일부만을 보고 전부를 판단하고요. 속은 모른 채 겉만 보고서 옳고 그름을 손쉽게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타인을 판단하면, 그리고 자기 자신을 판단하면 악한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저것 고려해서 신중하게 판단하면 괜찮은 것입니까? 라는 질문할 수 있죠. 신중하게 판단하면, 많은 경우의 수를 따져서 판단하면 괜찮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신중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판단 기준이에요. 판단의 기준이 잘못되면 판단 행위는 그 자체로 악이 되는 거예요. 사람은 완전한 판단의 기준을 갖지 못합니다. 이 말은요, 사람은 완전한 판단을 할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해요. 1절 말씀을 볼까요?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기준으로 남을 판단하는 것에 익숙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율법 행위를 하고 안 하고를 따라서 타인의 옳고 그름을 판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유대인의 습성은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도 하나도 고쳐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도 그대로 과거의 유대교처럼 계속해서 판단하는 행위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유대 그리스도인 행동이 바로 이방 그리스도인에게도 악영향을 미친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하실 수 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우리는 그냥 한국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럼 우리는 판단의 행위를 안 합니까? 여전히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기본 뼈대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사람의 옳고 그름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그릇된 세상의 기준을 내면에서 깨끗하게 비워버리고 내면이 변화되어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됨을 이루어갈 때 그 사람이 의로워진다는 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 뼈대입니다.
복음의 삶은 예수님 앞에서 먼저 자신의 내적 상태를 보고 변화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눈에 보이는 무엇인가를 보고 자극을 받는 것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조명한 이후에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에서 복음의 삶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받아들이고서도 여전히 율법의 기준으로 타인을 판단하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판단하는 행위가 자신에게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끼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하는 것이다. 쉽게 말해서 자승자박이에요. 자기 밧줄에 자기를 묶는 꼴이 될 것이다. 남을 비난했던 그 기준으로 너 자신도 똑같이 비난을 받게 된다는 말이기도 하고요. 또 결국 자기가 판단한 덫에 걸려 불행을 자초하게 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 안에는요, 중요한 의미가 또 하나 있습니다. 타인을 판단하는 것만큼 그릇된 기준으로 자기를 판단하는 행위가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타인을 판단하는 것 이상으로 나를 판단하는 것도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릇된 기준으로. 우리가 몇 번의 성공을 하면은요, 사람은 자신을 과대평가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사람은 무모하고 위태로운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인생의 위기는 늘 자신을 과대평가할 때 일어납니다. 마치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착각할 때 무모한 일을 서슴없이 결정하고 행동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무엇인가 깨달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생각 없는 말과 행동으로 타인에게 치명적인 행동을 하게 되고 그것을 그대로 본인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는 몇 번의 실패를 하면 이제는 자신을 과소평가를 해요. 자신을 스스로 비하하면서 위축된 삶을 살아가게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대한 소망을 가지셔도요, 자기 자신이 스스로를 하찮게 판단을 하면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향해 원대한 꿈을 가지셔도 내가 나를 하찮게 여기고 그 기준으로 내 삶을 축소시키면 우리의 삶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할 수 없다는 말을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를 찾아야 해요.
자신을 과대 평가하는 것도 문제이고 과소 평가하는 것도 모두 문제입니다. 자기 생각으로 자신을 평가하는 그 자체가 모두 잘못된 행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앞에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결핍을 채울 수 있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설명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2절 말씀인데요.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남을 판단하는 사람이죠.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똑같은 기준으로 그 잣대로 판단당하게 되는 것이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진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도 반드시 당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은요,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아무리 듣고 알게 되어도요, 타인을 판단하는 행위와 불의한 행동을 계속한다는 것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당장 심판이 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4절 말씀을 볼까요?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하나님은 사람의 악행을 바로 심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으로 회개하고 새로워질 기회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사람이 악행을 할 때마다 즉결 심판하시는 방식으로 세상을 다스리셨다면 지금 여기에 있는 분 가운데 다음 주에는 못 뵐 분들이 저를 비롯해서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다음 주에도 만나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가 의로워서도 아니고 잘 살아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서하심과 참으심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악용해서, 하나님은 당장 심판하지 않으셔 라는 마음을 악용해서 타인을 판단하고 불의한 행동을 계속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똑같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이 나중에 어떤 결과로 이어지는지 바울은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게 5절이에요. 다만 내 고집과 그 너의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가 쌓는도다.
타인을 판단하는 행위와 불의한 행위를 멈추고 돌이키지 않으면 나중에 받게 될 죄값에 하나님을 멸시한 죄값까지 얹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중요한 원칙을 말합니다. 그게 6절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이 아포디도미는요, 행한 대로 되돌려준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되돌려 받을 것도 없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미래의 결과를 결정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미래가 결정된다는 거예요. 오늘이 원인이고 미래가 그 원인의 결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마음이 착하다고 선한 열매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난 그래도 마음이 착하잖아. 그걸로 열매를 주는 게 아니라요. 정확하게 행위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행한 일에 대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마음이 아무리 착하고 선하고 너그러워도 그 착하고 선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받을 것이 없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에게 노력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자신에게 열매를 주실 것으로 기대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이게 복음으로 들리는 분이 있을 수 있고요. 복음이 아니라 기분 나쁜 말로 들릴 수도 있겠죠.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는 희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불충성하는 사람은 기분 나쁜 말로 들릴 수 있겠죠. 여러분에게 복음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은혜의 개념을 오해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 최선을 다한 사람이 자신의 삶을 쭉 돌아보니까 자기가 하나님께 해드린 것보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것이 너무나 크다는 거예요. 자기가 한 것은 요만큼인데 하나님이 베푸신 게 너무나 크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게 은혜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열심히만 하면 됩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 소장 루돌프 헤스도요, 자신을 위해서, 가족들의 미래를 위해서 하루하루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군인이었어요. 열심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열심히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을 열심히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왜 열매가 없고 고단하기만 합니까? 열심을 해야 될 대상이 잘못되었기 때문이에요. 잘못된 것을 열심히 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버려야 될 것을 오히려 열심히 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분별력은 쓸모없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수준이고 자기 고집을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혼동하는 수준입니다. 우리가 이런 수준의 판단력을 믿고 살아가게 되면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열심히 죄를 짓다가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구체적으로 무엇을 행하며 살아가야 할까요? 7절 말씀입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 영생으로 하시고. 선을 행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생각과 행동이 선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나를 악하다고 생각하는 분 단 한 분도 없어요. 저를 비롯해서 말이죠. 모두 자기 생각과 행동은 올바르고 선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문제예요. 이 착각에서 나온 판단이 타인에게 고통을 주고 자기 인생을 위기에 빠뜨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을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선이라고 여기는 것은 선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에게 집중하십시오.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셨는데 내가 못하는 거, 내가 지금 불의하기 때문이에요. 내 욕심이 많기 때문이에요. 예수님 앞에서 결핍을 채우든지 그릇된 것을 비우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선한 삶이 나중에 선한 열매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로 오늘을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질이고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존귀라고 되어 있는데 이 티메라고 하는 단어는요, 소중한 가치, 소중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내 기준에 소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문제죠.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열심히 산 다음에 왜 하나님 열매를 맺지 않게 하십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우리가 오늘 행하고 살아갈 때 내일 또 미래에 놀라운 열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묵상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깨닫게 됐고 하나님이 지금 내 인생에서 무엇을 소중하게 여기시는지 그 가치를 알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썩지 않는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썩지 않는 것은요, 세월이 흐르고 상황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가치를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만든 가치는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죽음 앞에서 돈은 휴지 조각에 불과합니다.
사람의 명예는요, 시간이 지나면 아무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권력은요, 언제나 새로운 권력으로 대처됩니다. 세상에서 영원한 가치는 하나님과 관계된 것뿐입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목숨을 다하셨고 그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길을 활짝 여셨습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나중도 아니에요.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 반드시 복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7절 맨 앞절에 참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인내하라는 말이에요. 늘 씨앗은요, 자라나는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열매로, 씨앗이 열매로 맺혀지는 게 아니에요. 줄기를 내고 가지를 내고 꽃을 피우고 그리고 열매를 맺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인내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하나님의 열매가 맺히기 전까지는 고통과 불행을 감수하라는 말인가라는 말로 들릴 수 있죠. 그래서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빨리 열매를 맺는 세상의 편법과 불법을 저지르게 되죠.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을 볼까요? 10절 말씀 이어서 읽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의 영에는요, 환난과 곤고가 있고요. 10절 보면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의 영에는 이미 환난과 곤고가 있다는 거예요. 실제적인 죄의 대가를 받기도 전에 이미 그의 영혼은 고통에 신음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영화 속에서 이 루돌프 헤스라고 하는 소장이요, 계속해서 승승장구하는데도 끊임없이 불길한 암운이 자기 인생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 그 영화에서 마지막 장면에 나오는 게 있어요. 성공했는데 헛구역질을 계속해요. 계속해서 헛구역질을 하는데 그 장면은 뭐냐면 암운이 자기 인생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악을 행하는 사람이 이미 심판받고 있는 내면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선을 행하는 사람의 영에는 이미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쁨과 만족, 삶의 평화가 가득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환경이 아무리 나쁘고 고단해도요, 오늘의 삶에 웃을 수 있습니다. 만족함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안정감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만약 지금 우리가 삶에 만족함이 없고 미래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면 지금 우리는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죄가 익숙해질 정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루돌프 헤스라고 하는 인물은요, 그토록 돌아오고 싶었던 아름다운 아우슈비츠 수용소 그 앞에서 처형당했습니다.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셈이 정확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빠뜨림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억하지도 못하는 선행조차 기억하시고 반드시 우리의 삶에 보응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선한 말 한마디를 하는 거, 진심으로 선한 말 한마디 하는 거, 진심으로 선한 행위 하나 하는 거, 나도 잊어버렸는데 하나님은 잊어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해서 갚으신다는 거죠. 나중에 하나님 어떻게 그거를 기억하시고 이렇게 되갚아 주셨어요? 그게 내가 세상을 다스리는 방식이란다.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에요. 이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고 타인을 판단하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성품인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참으심으로 타인을 대하면서 익숙해져 있는 불의함에서 벗어나기 시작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놀라운 복을 베풀어 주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며 복된 오늘 내일을 열어가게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